네, 안녕하세요. 최동석입니다. 요즘처럼 힘든 날이 없습니다. 벌써 몇 달째인지 저도 굉장히 힘들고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 민주주의의 적들은 사실은 법원이 다 정리해줘야 되거든요. 사법부가 정리해야죠. 그걸 법원이 스스로 개혁하지 못하기 때문에 국회가 나서서 이것을 개혁해버리면 돼요. 법원은 그 인원 쪽수가 많지 않아서 그냥 하면 됩니다. 어떻게 하는지는 그 사법 신뢰도가 아주 높은 나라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면 우리가 거기서 시사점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독일 얘기, 스위스 얘기를 계속하는 겁니다. 오늘도 그 얘기를 좀 할 텐데요. 보십시다. 6, 7년 전보다 더 나빠졌어요. 제가 6, 7년 전에 2018년에 쓴 페이스북에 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재 지금 문화일보에서 났는데 보니까 한국이 독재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21세기에 대한민국에서 독재자가 나타난 거죠. 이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냐, 아니고 이제 그 선거민주주의 국가로 추락했어요. 그러니까 전 170 몇 개국 중에서 41위, 덴마크가 1위고 미국이 24위고 일본이 27위인데 우리가 41위로 추락했습니다. 한국이 어쩌다 2년 연속 독재화되고 있다고 박한 평가를 스웨덴 예테보리 대학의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 보고서에서 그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맨 위에는 자유민주주의인데 우리가 거기에 들어가 있다가 지금 추락해가지고 선거민주주의 체제로 평가되게 돼 있어요. 보니까 대단히 합리적으로 평가했습니다. 제가 찾아보니까. 그 다음에 이제 그 선거 독재주의 체제, 선거 독재자가 있고 3단계로 마지막 맨 밑에 단계는 그냥 독재 정권 하에 있는 거죠. 부패한 독재 정권이죠. 독재한다는 것은 그것은 부패한다는 거예요. 부패하려고 독재하는 거고, 독재하면 반드시 부패하게 되고 그런 거죠. 그 김건희가 아주 부패한 여자잖아요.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만을 하는 부부가 앉아서 적고를 했으니 그거를 몰라보고 우리가 그걸 뽑은 겁니다. 그걸 뽑도록, 그렇게 뽑도록 이게 그 군부를 떼준 놈들도 잘못이고요. 그것을 믿고 우리가 그 자를 뽑았다는 것 자체가 진짜 우리가 잘못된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겁니다. 우리가 공부해야 돼요. 우리 거를 남이 대신 해주지 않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엔터테인먼트 하는 동안 뭐 그거 다 좋게 좋게 그렇게 보는 것은 내 머리를 그 사람들에게 넘겨주는 거예요. 우리 스스로 독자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길러내야 됩니다.
내가 6, 7년 전, 그러니까 2018년 7월 23일 날 페이스북에다 이렇게 썼습니다. 우리 사회는 근본이 썩었다. 2018년에도 그 문재인 정부 다 하고 1년이 지난 다음에 아래 세 가지 사회를 건강하게 하는 근본이, 아래 세 가지가 사회를 건강하게 하는 근본이다. 그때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돼도 우리 사회가 이제 건강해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. 세 가지가 종교, 법원, 대학인데 종교가 썩었다는 거예요. 오정현 목사가 사랑의 교회 목사인데 썩었죠. 전득수, 조계종 총무원장인데 썩었습니다. 기독교와 불교가 썩었으니까 뭐 다른 건 말할 것도 없죠. 법원이 또 썩었죠. 양승태가 무슨 짓을 했는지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. 결국은 양승태가 감옥에 갔죠. 임종헌이 그놈도 법원 행정처 차장인데 어떻게든지 대법관이 되려고 기를 쓰고 양승태의 꼬목 노릇을 한 거죠. 썩었습니다. 대학이 썩었죠. 우리는 서울대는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? 가짜 학회에 가짜 논문 제출은 1위예요. 서울대가. <laughs> 가짜 학회 열어가지고 가짜 논문 자기들끼리 뭐 하고 그럽니다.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게 잘 모르실 텐데 찾아보면 그 진짜 웃기지도 않아요. 웃기지도 않아요. 연고대는 가짜 학회를 열고 가짜 논문 제출을 하는 그 상위를 섞어냈어요. 연고대가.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학이 이토록 썩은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사회를 혁명적으로 바꾸지 않는 한 희망이 없다. <laughs> 내가 영어로도 그때 썼는 모양입니다. 그때는 왜 영어를 잃지 말아야 돼. 영어를 그래도 좀 머릿속에 넣어야 되겠다. 그런 생각. 요즘은 그런 생각 일치 안 합니다만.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은퇴하고 신나게 여행 다니고 놀고 여행 가도 뭐 책은 들고 갔으니까 가서 이렇게 그러니까 거기 가면 호텔도 예약해야 되고 거기 가서 뭐 사람들을 만나면 또 얘기해야 되고 그러니까 영어가 딸리니까 할 수 없이 영어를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어딜 여행을 가도 <laughs> 소위 말하는 쪽팔림이 없이 그 아내와 둘이서 다니니까 그 아내는 그냥 하는 거고 어차피 제가 일정도 하고 뭐 하고 뭐 이렇게 다 하는 건 제가 해야 되고 또 뭐 렌트카 하면 그거 다 빌려서 그 운전도 하고 지금은 제가 운전 안 하고 제 아내가 주로 <laughs> 운전을 합니다. 운전하는 게 이젠 쉽지 않습니다만 어쩌다 하고 안 하죠. 아주 그것도 귀찮습니다. 그때는 이제 그럴 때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뭐 독일어도 다 잊어버리고 영어도 다 잊어버렸습니다.
그런 이제 전문 용어. <laughs> 인사조직론상 꼭 필요한 전문 용어 몇 개만 알고 있고 나머지는 거의 다 이제 뭐 외국어는 어렸을 때 배우질 않아서 성인이 된 다음에 배워가지고 많이 잊어버렸어요. 금방 잊어버립니다. 또 안 쓰면 뭐 그냥 머리에서 다 나가죠. 자, 그때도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7, 8년 전, 6, 7년 전에도. 그러니까 뭐냐, 종교와 법, 그 사법부와 대학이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는데 이게 다 썩어버렸어요. 그 나라가 썩은 거죠. 나는 문재인 정부가 이것을 좀 고쳐줄 거라 이렇게 기대했는데, 그 허망한 기대였죠.